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필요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저희들 빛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하고 분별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샬롬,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란 주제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이 하는 역할은 하나님의 증거의 장막을 지키며 섬기는 일이며, 이처럼 직무를 제대로 지킬 때 이스라엘의 회중에게 하나님의 화가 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제사장과 레위 지파의 모든 모습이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같은 직분입니다. 민수기 18장 32절 말씀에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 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제사장들과 성소에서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의 성소와 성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이러한 규정은 오늘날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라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모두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 제사장이요 영적인 레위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는 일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레위지파에게는 땅을 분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사장은 땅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제들에게 이스라엘이 제물과 십일조를 바쳐야 한다고 하십니다. 민수기 18장 8절에서 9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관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아멘. 거제물을 제사장이 차지하는 선물로 받고 먹을 음식은 하나님이 직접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을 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는 이스라엘 백성을 섬기는 사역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미치지 않도록 백성들을 지키고 보살피는 사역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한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올라가는 모든 것이 최고의 진품만 올라가는데 그것을 제사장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곧 제사장들이 누리는 축복인 것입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한영대는 훈련하라. 전국 복음 전파하라. 회복하라. 새 예루살렘 이룩하라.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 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